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미국이 왜 남북 통일을 서두르나, 오늘 뭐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글로벌 디펜스 뉴스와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양쪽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양쪽 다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중국 무너진다, 북한 무너진다 하니까 이게 뭐 불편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후원하실 수 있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쪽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앞편에 일부를 안 보신 분들은 일부를 꼭 보십시오. 윤석열 북한 비핵화하면 흡수통일을 하겠다, 통일한국 달성하겠다, 이 내용하고 같이 연결됩니다. 자, 미국이 남북한을 통일시키려는 이유 한번 볼게요. 탈중국 기업을 북한으로 이전하고 저렴한 제품을 만들어서 원산항을 통해서 미국으로 수입하여 미국 내부 물가를 안정시킨다. 이게 하나 목적이 있고요. 두 번째가 미국 민주당이 11월 중간선거에 지금 인기가 없습니다. 완전히 패배할 것 같은데 남북한 통일 같은 대규모 퍼포먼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북한 내 가스, 원유 공급권을 미국이 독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남한에서 연간 한 1,000억 달러, 120, 30조 원치의 에너지를 수입을 합니다. 가스, 오일, 뭐 석탄 등등. 그런데 북한이 이제 재개발되면 북한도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그거를 어디서 갖고 온다고? 알래스카, 미국 본토. 그러면 연간 한 뭐 100조 이상씩 들어간다고 하면 그게 천문학적인 돈이 되죠. 그리고 중국을 해체하고 일본을 해체하고요. 러시아를 견제할 수가 있고 뭐 그래야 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게 끊임없이 뒤에서 반미, 앞에서는 친미, 뒤에서는 반미, 이 좀 뭐랍니까, 양다리 세 다리 막 친중, 친미, 친러 세 다리를 걸치니까 믿을 수가 없다. 그리고 서해안에 유전지대가 있는데 이거를 중국이 지금 개발하려고 하는데 중국 못 먹게 틀어막아 버리고 한국과 공동으로 개발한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남북한 통일을 빨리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제정세를 제가 방송을 해드리면 너무 앞서간다, 택도 없는 이야기 하지 마라 그러는데 국제정세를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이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 방송을 하나 해드리려고 하면 하루에 한 10시간, 12시간씩 자료를 수집하는데 지난 5년 동안 저희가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하루에 1시간도 외신이나 이런 것들을 안 보시는 분들이 택도 없는 이야기 하지 마라 하고 뭐 가짜뉴스다 그래 말씀하시는데, 아시는 만큼 보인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 국제정세는요, 이게 한국이 통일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통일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국이 통일을 하기 싫다고 해가지고 통일을 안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항공모함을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국이 항공모함을 사기 싫다고 해가지고 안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국제정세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전체적으로 보셔야 되고, 앞전에 윤석열 북한 비핵하면 흡수통일, 통일한국 달성한다, 이 영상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이 탑승한 비행기를 경호하는데 미 공군기가 대거 떴죠. 그런데 이 전용기, 펠로시 전용기를 추적하려던 중국의 함정과 전투기들이 미국의 EA-18 그라울러 전자전기의 이 jamming 능력에 걸려가지고 먹통이 됐다. 그러니까 미국 전자전기가 뜨면요, 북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중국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그 낸시 펠로시 그 전용기를 호위할 때 B-52 전략 핵폭격기가 3대가 떴습니다. 토마호크 미사일에다가 핵미사일을 탑재하고, 이게 사거리가 한 2500에서 3000km 되는데, 이게 한 대당 수십 발이 들어가니까 거의 세 대면은 거의 한 200발 들어가겠죠. 100발, 200발. 그러니까 중국 전역이 핵폭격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찍소리도 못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저희가 앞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지금 한국군이나 미군이 작년 11월부터 훈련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그 북한 밀고 들어가는 훈련을 다 했는데, 북한을 밀고 들어가도 그 중국이나 북한이 찍소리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한국군의 전술 탄도미사일, 뭐 요즘 뭐 KT즘, 뭐 천무2, 천무3 이런 거 나온다고 하는데 사거리가 300km다. 그러면은 이 장산곶에서 대련이 280km입니다. 중국의 함대가 나올 수가 없어요. 장산곶에서 북경이 800km고 장산곶에서 청도가 460km입니다. 한국군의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마하 3이고 사거리가 500km 정도 되니까 이 북중국이 원천 봉쇄됩니다. 청도나 이 대련에서 이 중국의 함정들이 뭐 지금 360척, 잠수함까지 하면 360척 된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청도나 장산곶에서 발사하는 한국군의 이런 미사일, 초음속 대함미사일에 다 사정거리 안에 들어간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이 지금 무인 수상 드론 해검3를 만들었는데 이걸 사이즈를 키운대요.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탑재하고 1년 이상 작전이 가능하다. 지금 핵전지를 한국이 미국, 러시아에 이어서 세계 세 번째로 핵전지를 개발 성공했는데, 이런 거 탑재하면 1년 이상 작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초음속 미사일 달고 슥슥 돌아다니면은 중국의 함정들은 청도나 대련 밖으로 나오지를 못한다.
그리고 이제 한국군은 무인 잠수정 개발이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보잉사가 만들었는데 한국이 세계 두 번째로 만들었다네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게 지금 정찰하는데 자폭도 할 수 있고요. 이게 뭐 수소 연료 전지로 한 달 이상 작전한다고 하는데 뭐 핵전지 탑재하면 1년 이상 물속에 들어가 있겠죠. 지금 한미 수중 음향정보 MOU를 체결했는데 이게 뭐냐면 미 해군이 수집한 중국 해군, 북한 해군, 러시아 해군 함정 잠수함의 음향 정보를 한국한테 다 넘겨주는데 이거는 무인 수상정에다가 탑재해가지고 물속에 깔아앉아 있다가 중국의 잠수함이나 중국의 항공모함이 오면은 가서 자폭을 해버리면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예. 이런 거를 뭐 100대 200대 그냥 서해에다 뿌려놓으면은 무인함대가 이렇게 서해, 북중국해 뭐 여기에 돌아다니면은 중국 함정은 꼼짝을 못한다. 거기다가 보라매 KF-21 보라매가 작전 반경이 1300km고 공대지 미사일까지 탑재하면 한 500km 됩니다. 약 한 1800km 정도를 폭격이 가능해지니까 신의주에서 시안이 1650km입니다. 그러니까 북경은 지금 수도를 옮겨야 됩니다. 중국은 수도를 내륙 깊숙이로 옮겨야 된다. 지금 KF-21이 영국제 미티어 미사일을 탑재하는데 이게 마4 사거리가 뭐 200에서 300km 그리고 최대 8발을 탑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군의 KF-21 AESA 레이더가 뭐 사거리가 200에서 300km로 추정이 되고 아마 더 될 겁니다. 뭐 말을 안 하니까 우리가 모르지 정확하게. 작전 반경이 1300km 그리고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을 또 탑재한다고 하는데 이게 사거리가 500km 이상 마하 5 그러니까 영국제 미티어 미사일보다 더 빠른 거죠. 이런 게 날아다니면은 중국이 자칭 F-22를 능가한다고 주장하는 스텔스기라고 주장하는 이 젠20은 이 앞에 삼각 카나드 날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크루즈 이게 스텔스가 안 되는데 자꾸 스텔스라고 주장을 하는데 엔진 출력 저하, 레이더 성능 저하, 그러니까 이게 대량 생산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한국의 KF-21이 보고서 미사일 쏘고 가버리면은 그냥 추풍낙엽처럼 떨어진다. 그리고 한국군의 전투기 개발 현황을 보시면 4.5세대 KF-21 보라매가 있고요. 이거를 사이즈를 키우고 완전 스텔스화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5세대 KF-22 슈퍼 보라매가 된대요. 참 한국 대단합니다. 이거를 동시에 개발하고 있다. 4.5세대, 5세대를. 그리고 이제 6세대는 뭐냐면 스텔스기 플러스 무인기 3대가 뜨는데 뭐 무인 전투기, 무인 폭격기, 무인 공중급유기 뭐 이런 걸 만든대요.
무인 공중급유기는 뭐 파생 기술이니까 그래 어렵지가 않을 거고, 2025년까지 국내 최초 스텔스기 개발을 끝내고 크기를 확대한답니다. 엔진도 국산 엔진 탑재하고, 그리고 KF-21 보라매 한국 전투기에다가 각종 무장을 탑재하고, 유럽산 미사일, 뭐 미국산 미사일 이런 걸 탑재하고, 국산 뭐 극초음속 미사일 마하 5 이상 뭐 이런 걸 탑재를 한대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거는 프랑스 라팔 전투기나 미국의 F-35 등은 숙련된 작업자가 작업을 하니까 1년에 약 10대에서 15대 생산이 가능합니다. 근데 KF-21은요, 여기 보시면은 로봇이 각 부품을 조립하고 조립된 부품을 결합하는 것도 로봇이 하고 이 검사를 하는 것도 로봇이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에서 30일 걸리는 작업을 24시간 뭐 주말까지 계속 풀로 돌리니까 2, 3일이면 마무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1년에 30대 이상 생산이 가능하고, 로봇의 수를 늘리면 뭐 50대, 100대도 1년에 100대 생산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한 달 10대 생산하는 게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공군이 전투기를 400대, 480대에서 700대 체제로 확장을 한다고 하는데, 이게 F-22급 이 스텔스기가 700대가 중국 앞에 배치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 끔찍합니다. 그 KF-21 생긴 거 보시면은 F-22하고 랩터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위에서 봐도 똑같이 생겼고, 그래서 별명이 베이비 랩터, 베이비 F-22인데 이런 거를 700대를 만든다는 거예요. F-35, KF-21 보라매, KF-22 슈퍼 보라매, 그래서 스텔스기, 무인 전투기, 무인 폭격기, 뭐 무인 공중급유기, FA-50, 최신 개량형 이런 것들로 한 700대를 그냥 깔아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국은 수도를 내륙으로 이전해야 됩니다. F-22급 스텔스기, F-35급 스텔스기 뭐 이런 것들이 한 700대가 돌아다닌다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이 버틸 수 있겠는가? 땅에서는 다족 보행 로봇, 현대 로템이 이제 이거 뭐 이런 거 만들어가 총 달아서 달고 다닌다는데, 뭐 한화에서 자동차에다가 이게 기관총 달고 보병 대신에 이런 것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전투라고요. K9A3 무인 자주포, K9 자주포를 무인화시킨대요. K2 전차를 무인화시킨대요. 그리고 하늘에서는 드론. 그러면 이길 수 있겠습니까? 공군, 육군이 우주전쟁 대비한다고 합니다. 우주전쟁. 그리고 한미 우주협정 체결해가지고 미국 나사가 달 탐사 위성 기술을 지원했는데, 이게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과 동일한 기술입니다. 한국 핵무장 한다는 이야기고요. 이게 또 우주 인터넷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BTS 음악을 송출한다고 하는데 국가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게 되고 모든 제품이 수출 활성화가 될 겁니다. 한국의 무기 원전 수출이 급증하게 될 거고 50년간 부품 수출하겠죠. 우주 인터넷이 되면은 한국군의 작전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집니다. 그냥 실시간으로 자료 송출하고 현장 영상 송출하고 이런 게 되겠죠. 자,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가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니까 이게 작전이 게임이 안 된다. 자, 한국형 무인우주왕복선을 만든대요. 이게 무인 달 탐사선 다누리 기술이 ICBM 기술도 동일하고 무인 우주왕복선 기술도 동일하다. 미국의 신의 지팡이 같은 걸 한국이 만드는데 이 무인 우주 탐사선에 싣고 올라가 가지고 우주에서 현무 5 6톤짜리 8톤짜리 이런 미사일을 떨어뜨린다는 거죠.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을 쏘고 레이저포를 쏴가지고 그 적의 인공위성을 격추시키고 뭐 그런 걸 한다고 합니다. 자, 서한만에 지금 연료, 그러니까 이 가스, 오일이 뭐 한 50억 배럴 이상 묻혀 있는 걸로 영국의 그런 에너지 탐사 잡지에서 뭐 나오더라고요. 이게 백령도까지 분지가 뻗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것도 이제 북한을 밀어버리고 한국하고 미국이 공동 개발하겠죠. 그 중국이 개발하는 걸 이제 차단하겠죠. 26개국 함정 38척, 잠수함 4척, 항공기 170대, 병력 25,000명이 6월 29일부터 8월 4일까지 하와이에서 림팩 훈련을 했습니다. 중국, 러시아 견제를 했는데 한국 해병대가 이번에 참가를 했고, 한국의 해군 제독이 미 해병대뿐만 아니라 9개국 수상함 13척과 해병대 병력 1000명을 지휘해가지고 상륙 훈련했습니다. 근데 일본이 한국 해군 제독 지휘를 거부했다. 그런데 뭐 지금 일본 총리 제외하고 내각이 총사퇴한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마 미국의 뒤에서 뭔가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국의 해병대가 유사시에는 여차하면은 그 뭡니까, 중국으로도 상륙을 할 수가 있을 거고, 북한 상륙할 때는 원산만 쪽으로 상륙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최종 조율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11월부터 최근까지 한미연합군이 어마어마하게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일일이 말씀을 안 드리는데 그 다 하면 1시간 넘습니다. 예. 그러니까 상륙 작전 할 수 있는 뭐 마무리는 다 됐다. 자, 이번 8월 21일부터 전 국가적인 그 전투훈련을 하죠. 한미연합 훈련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북한도 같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럼 전염병 퍼지고 식량 없고 그러면 무너지는 겁니다. 무너뜨리겠다는 겁니다. 무너지면 바로 밀고 올라가는 거고요. 자, 이 노스트라다무스가 21세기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불리는 조지 프리드먼 교수가 21세기 지정학과 미국의 패권 전략이라는 책을 2018년에 썼습니다. 이 트럼프 있을 때 썼는데 이 책에 보면요, 2020년부터 2030년까지 미국은 일본하고의 전쟁을 준비해야 된다. 서태평양 국가 중에 한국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독일과 일본의 경제력과 기술력 그리고 러시아의 에너지가 만나면은 소련이 부활하니까 이거를 차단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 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러시아 가스를 못 갖고 오게 되니까 독일하고 일본이 러시아하고 이 경제 교류하는 게 완전히 끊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가 없으니까 완전히 말라 비틀어지는 거죠. 자, 한국의 경제 군사 능력을 보시면 스마트 농업, 반도체, 5G 장비, 차량용 배터리, 수소, 산업, 철도, 자동차, 조선, 기계, 항공, 우주, 화학, 건설, 원전, 각종 무기, 해수 담수화, 바이오, 의료, 뭐 한미동맹, 한류, 우방국들, 뭐 그러니까 시간은 한국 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그냥 핵무장하고 뭐 핵잠수함 만들고 무인우주 왕복선 보유하고 그러고 그냥 버티고 있으면 된다. 자, 남북이 통일되는 순간 탈중국 기업들이 모두 남쪽으로 오든지 북쪽으로 가든지 가고요. 한반도로 들어오는 거죠. 예. 그리고 포스코가 원산에 제철소를 만들고 반값 철강을 제공하면 한국산 자동차, 조선, 뭐 건설 등 가격 경쟁력이 급상승하게 될 거고, 독일, 일본 등 경쟁업체는 초토화될 겁니다. 자, 일본, 독일 업체들이 모두 북한으로 공장을 이전하든지 망하든지 두 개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그럼 일본하고 독일은 사실상 해체가 된다. 자, 뭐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일본, 독일이 해체가 되고 대한민국이 10등에서 어떻게 돼요? 쭉 2등으로 올라간다. 골드만삭스 2005년 보고서를 보면 2050년이면 한국이 GDP 8만 1000불 세계 2등이 된다고 했는데, 지금 미국이 급해서 한 2030년경 되면은 한국이 세계 GDP 2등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은 아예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2009년 같으면은 중국이 한창 성장할 때인데 그래프 자체가 없습니다. 중국 붕괴 해체는 2005년부터 이미 기획이 되어 있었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올해 중국 내 대량 동사, 대량 아사가 예상이 됩니다. 자, 이거는 책 보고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세계가 경악하는 한국인만 모르는 한국 지면, 그러니까 뭐 오대산, 제주, 청주, 안양, 안산, 뭐 팔공산, 경주, 나주, 진주, 우산도, 전주, 광주, 이 중국에 있는 지명이 한국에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동이족들이 그 한반도로 이사 오면서 이 지명을 갖고 온 겁니다. 그 영국 사람들이 미국으로 가면서 지명을 가지고 갔죠. 유럽 사람들이 자기 살던 동네 이름을 미국에다 갖다 붙인 거 아닙니까? 아메리카 대륙에다가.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붕괴되면은 어떻게 된다? 뭐 56국으로 또 나눠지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 한국 영토가 또 되겠죠. 자, 한국의 방산 수출 10년 안에 세계 1위가 가능한 이유, 이 영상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는 만큼 보입니다, 여러분. 그냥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라고 가짜뉴스라고 하지 마시고, 저희가 하루에 뭐 열몇 시간씩 벌써 5년을 방송을 했는데 아시는 만큼 보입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중국 망한다, 북한 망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역사 바로 세우기 하니까 불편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광고 수익을 모두 끊었습니다. 유튜브에서요. 광고 수익, 멤버십 수익이 끊겼으니까 여러분 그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고 광고 저희 후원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877-0248 월 정기 후원입니다. 자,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또 있으니까 구독 신청, 좋아요, 알람 등록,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